지금 조합으로 치킨 먹으라고? 에반데. 아, 거의 맞췄는데. 많이 맞췄는데. 어휴, 안 되지, 안 되지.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수류탄 9개? 내가 뭘 잡은 거지 지금? 아, 부스스 쓰고 싶다. 부스스 쓰고 싶다. 우지 부스스가 훨씬 재밌을 것 같은데. 미션 주신 분. 우지 부스스가 더 재밌지 않을까. 아, 부스스 허용 딜 성공 나이스 개꿀. 이거 내가 잡았던 시체 위치도 맵에 나오게 할 수 있는 기능 있으면 좋겠다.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오, 위에 엔터포? 너무 가까운데요? 아, 내가 발소리 못 들었나봐. 나 알고 있어. 와, 위험했다. 장난치다 죽을 뻔. 이러면 이쪽 언덕 먹거나 이쪽 1평집 먹거나 이쪽 집까지는 먹어야겠는데? <laughs> 파마스 진짜 아무도 안 먹는다. <laughs> pubg 빨리 파마스 밸런스 조절해야 될 것 같은데. 고급총인데 신총인데 안 쓰는 총이잖아요 저거. 와, 이걸 살아? 와우. 아니요, 강하긴 강해요. 쓰기가 힘들어서 그래. 요호. 파마스가 문제가 뭐냐면은 5탄 AR인데 용도가 근거리 용도거든요. 근데 근거리면은 SMG나 샷건을 쓰지 파마스를? 잠시만요. 일단 이러면 이쪽 1평집까지 가야 되거든요. 장갑차 오지 마봐. 궁디팡팡.
아, 이게 언덕으로 올라갔네? 내가 언덕 지금 올라갈 수 있을까? 언덕 먹는 사람은 치킨 먹을 것 같거든요. 아, 이거 가야겠다. 저 연막 하나밖에 없어서 나중에 나가는 건 말이 안 된다. 나 우지야. Moving shot, moving shot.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머지 하나만 잡으면 치킨 각이다. 나머지 하나가 어딘지 몰라서 문제지. 와, 위치가 너무 헬이에요. 다리 확인했다. 그러면 하나, 둘, 셋이잖아. 프리, 프리. 위치 파악은 끝났어. 아, 왜 연사가 아닌데. 아, 나 길리 슈트 잡으려고 했는데. 근데 지형상 제가 잘하면은 치킨 못 먹기가 힘든데. 1대1 됐다. 내가 잡은 사례 하나 잡았거든요. 그 앞에 있는 길리 슈트가 마지막이야. 이힛? <laughs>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아, 토르키님 만냥 후원 감사합니다.